어, 오늘 노루망을 치러 왔습니다. 지금 말뚝부터 박고 지금 어, 요 위쪽도 요래 박았습니다. 요 좌측도 요래 박고 나서 라면을 하나 먹고 좀 쉬었다가 어, 보시, 보는 것처럼 이래 노루망을 하우스 뒤쪽하고 이렇게 쳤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었습니다. 완전 생노가다. 여러분들은 노루망 칠 때 꼭 둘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안 그러면은 몸살 납니다. 몸살 나. 아, 나. 그리고 지금 여기 저 요쪽 여기 지금 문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좀 다니려고 해놨는데, 뭐 노루나 멧돼지가 어, 일단 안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몰라, 몰라. 그리고 지금 하우스 안에 이런 식으로 털밭을 만들어서 여기서 모주, 뭐, 씨를 심을 겁니다. 저번에 몸 했던 저 하우스 문도 지금 보, 보는 것처럼 이렇게 달았습니다. 어, 포포 대가종하고 요거 지금 심어놓은 거 안 죽고 잘 살기를 기원해 봅니다. 살아나야 될 텐데. 파이팅!